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JP모건 CEO 제이미 다이먼, 암호화폐 반대는 하지 않겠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좋게 보지 않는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세 정책은 경제 안보에 도움이 된다. 뭐 트럼프를 지지하겠다는 건지 아니면 반대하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JP모건, 골드만삭스, 블랙락, 로스차일드, 록펠러, 유대자본의 상징 괴물들이죠. 괴물들. 어쨌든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큰 권력은 총보다는 돈이죠. 돈, 달러, 기축통화국, 그리고 그 배경에 있는 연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민간 기업이에요. 은행 연합체 정도 되겠죠. 금융 세력, 세상을 돌리는 형님들의 말을 잘 듣는 은행들로만 취합이 된 그런 민간 기업입니다. 미 정부도 미 대통령도 어쨌든 돈이 필요하면 이자를 주고 연준에게 돈을 요구를 하죠. 전세계에 뿌려진 돈의 모든 것이라고 봐도 되겠죠. 돈이 생성이 되는 것, 돈이 창출이 되는 것, 미 연준. 하지만 트럼프 지금 정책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형님들 생각과 정반대로 가고 있죠. 느끼시죠? 절대 권력, 절대 반지를 끼고 있는 연준의 금리 조정권을 정부로 귀속시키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파나마 운하 그리고 그린란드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세상에 뺑뺑이를 돌리는 형님들 입장에서는 가장 꼴보기 싫은 짓거리 세 가지를 하고 있죠. 동시에 그것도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통화량을 조절하고 돈놀이를 했던 연준의 권력을 가져오려고 하고 있다. 좀 위험해 보이긴 하죠. 그래서 제이미 다이먼의 이 말들이 어폐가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꿍꿍이 속이 무엇인지. 어쨌든 지금까지 역사상 미 연준에 대항했던 수많은 인사들은 결국 깰까닥 했죠. 잘 아시겠지만 링컨, 그리고 케네디, 그리고 해외 인사로 보면 후세인도 그랬고 아프리카의 카다피, 그지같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하려는 것들이 굉장히 연준 입장에서는, 돈을 굴리는 형님들 입장에서는 깰까닥 시키고 싶겠죠. 그죠? 그나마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돈놀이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었겠죠. 트럼프 입장에서 봤을 때는 관세 정책을 펼친다면 과연 전 세계 국가들이 계속해서 미국을 인정할까요? 신뢰할까요? 추앙하려고 할까요? 어쨌든 양 갈래에 서 있는 두 개의 떡을 들고 어떤 게 더 커 보이는가를 선택해야 되는 미국 입장에서 관세 정책은 오히려 달러가 갖고 있는 절대 권력을 포기할 수도 있겠죠. 돈을 계속해서 삥 뜯기는데 달러에 의존했던 국가들이 계속해서 달러를 쓰려고 할까요? 자꾸 다른 것을 보겠죠. 그런데 계속해서 트럼프는 관세 정책으로 전 세계 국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타겟팅을 해서 대놓고 삥을 뜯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미국의 경제 대공황이 왔을 때도 결국 관세 정책 때문에 미국 경제가 휘청거렸다는 거. 그래서 올해 굉장히 경제적으로 지정학적으로 안 좋다는 소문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중심에 있는 XRP 그리고 리플 스테이블코인 RLUSD, RLUSD를 가지고 저는 끊임없이 노름판의 칩과 같다, 흡사 미국의 국채와 같다, 담보 설정이 정확히 제공이 된다면 무제한 찍을 수 있다, 프린팅 할 수 있다. 미국은 한 번 더 종이 달러를 가지고 놀았던 그 번영을 RLUSD, XRP를 가지고 돈을 삥 뜯으려고 하는 것 같다가 저의 생각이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리고 제가 세상을 굴리는 행님들이 아니라면 그들의 생각을 따라가는 게 맞겠죠. 어쨌든 비트코인과 XRP에 대한 비교는 제 영상을 통해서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아마 철저하게 이런저런 비유를 들어가면서 비교를 했었죠. 어떻게 보면 제 이론이 맞다면, 제 논리가 맞다면 이 길의 끝은 결국 CBDC인데 비트코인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뇌구조를 갖고 있는 건 아니고 결국 XRP, RLUSD가 그 일을 하게 될 거다. 아주 간단하게 생각을 해볼까요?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그들 입장에서 그냥 봤을 때 탈중앙화 개념이 편할까요? 중앙 집권화가 편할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XRP는 유일하게 중앙 집권화된 암호화폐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된 무정부적, 반정부적 성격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블록체인 기술은 그 어느 곳에서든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비트코인을 받고 그리고 비트코인 백서를 이해했을 때만 하더라도 세상이 변하겠구나, 바뀌겠구나, 비트코인 요놈이 모든 일을 하겠구나 라고 저도 반정부적, 무정부적 마인드로 세상을 봐왔는데 그게 이제 7년 전, 8년 전 정도 됐겠죠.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을 바라보니까 아, 그건 아니다. 인류가 정상적인 사이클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인류라는 틀 안에서 적당한 통제를 부여받고 적당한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중앙 집권화된 코인이 필요하겠구나 라고 내린 결론이 결국 XRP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비트코인 백서를 공부하는 유저들에게는 제가 7년 전에 느꼈던 그 감정을 그대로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분들 또한 시간이 지나면 결국 그건 아니었어 라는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어쨌든 그들은 자꾸 제가 요새 계속 그들이란 표현을 많이 하죠. 세상을 요렇게 요렇게 그들 생각에 의해서 돌리려고 하는 형님들은 탈중앙화된 프로토콜이 아닌 중앙 집권화를 원하죠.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달러를 배척하고 달러를 외면하는 전세계 리더들이 처절하게 죽음을 맞이했던 것과 같이 그들은 결국 탈중앙화된 모든 개념들을 사라지게 할 겁니다. 어쩌면 그리고 그들이 탈중앙화된 개념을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겠죠. 자, 어쨌든 자본주의가 생성이 됐던 그때부터 사유재산에 대한 소유권을 시민들에게 인정하는 그때부터 그들이 생각하는 합의된 가치 판단의 기준은, 그들이 절실하게 받아들이는 철칙은 적어도 돈에 관한 한 모든 것들은 중앙은행에서 통제가 가능해야 된다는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뭐 대단한 사람들도 아니고 인류를 바꾸겠다는 사람도 아니고 공산주의 국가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닌 이상 여러분들 또한 그들이 원하는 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결국 그들이 잘 꾸며서 만들어낸 빚이라는, 이자라는 돈을 가지고 모든 걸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달러에 대항하는 모든 것들을 그들은 제거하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스멀스멀 자연스럽게 XRP와 RLUSD를 가지고 그들이 하려고 하는 것들을 할 겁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는 XRP와 RLUSD입니다. 그래서 비트TV는 XRP를 가지고 더럽지만 추잡스럽지만 추악하지만 되게 애매하고 모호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들 편에 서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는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JP모건 CEO, 제이미 다이먼, 골드만삭스, 블랙락 얘네들이 뱉어내는 언어들을 항상 돈을 중심에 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과연 그들은 이런 말들을 하고 어떤 걸 가져갈 수 있을까? 어떤 걸 취할까? 적어도 돈이 돌아가는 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해한다면 더럽게 재밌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미 정부도 연준에게 이자를 지급하면서 돈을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뿌려지는 모든 돈은 결국 그곳에서 프린팅이 되죠. 자, 눈치가 살짝 빠르신 분들은 이해하셨겠지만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가치는 그래서 뭐가 붙어 있습니까? 이자란 게 붙어 있죠. 이자. 심지어 그 이자를 갚으려고 해도 그 돈마저 연준에서 뿌려댄다. 참 그지 같죠? 요새 제가 슬슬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이 높아지는 것 같아서 살짝 어렵지만 살짝 기분 나쁘지만 돈에 관한 추악한 속성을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죠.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알아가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직장이 왜 지금 위험한지, 왜 여러분들이 파는 것들은 잘 안 팔리는지, 왜 항상 여러분들 호주머니 속에 돈은 부족한 건지, 왜 이렇게 이자를 내야 되는 시간은 급박하게 빨리 돌아오는지. 자, 어쨌든 JP모건 암호화폐는 반대하지만 비트코인은 좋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흡사 그거 비슷하지 않아요? 블록체인 기술은 받아들이지만 암호화폐는 받아들일 수 없다. 비슷하죠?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XRP 미결제 거래 잔고가 54억 2천만 달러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죠? 내가 지금 너무 불안해. 그러니까 좀만 떨어져줘. 뭐 이러겠죠. 그리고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all-time high 4,900원, 5,000원 언저리에 엄청난 매도벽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매도벽을 믿고 던진다면 약간 후회할 수도 있어요. 뭐 여러분들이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으시죠? 알아서 하세요. 자, 그리고 시장 분석가 이 패턴이 사실로 판명되면 XRP가 13.4달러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측을 한다. 어떤 패턴일까요? 이거네요. 이거 이렇게 이전의 패턴을 그대로 보인다면, 힘이 남아있다면 한 번 더 쏠 거다. 485.2% 그 패턴을 그대로 보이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하네요. 그러면 지금 2.43달러에서 13.4달러까지, 13.4달러는 2만원 정도 합니다. 차트만 보고 그렇게 상승을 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암호화폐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유가 있어서 상승했습니까? 결국 미래 가치를 보고 상승을 하는 거라 그 미래 가치를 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걔네들이 돈 많은 애들이 많이 배운 애들이 이때다 하고 들어오겠죠. 저는 뭐 요번 주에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뭐 여러분들 근데 아시죠? 비방꿀, 비트티비 반대로 하면 개꿀이다. 개꿀이죠. 저는 계속해서 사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발 좀 다 던져주세요. 그래야만 비반꿀이란 말도 한 번 정도는 반대로 갈 거 아닙니까? 자, 어쨌든 차트대로 갈 건지 떡락이 올 건지, 비트코인은 계속 횡보를 하고 있지만 XRP는 그 자리를 잘 버티고 있습니다. 살짝 꿈틀꿈틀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비트TV는 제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XRP를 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